누가복음 10장. 누가복음 누가 썼어요?
우리들에게 우리 이 청각 예배자들에게 식은 죽.
그런데 누가복음 누가 썼냐고 물어보면 누가 쓴지 모르겠어요. 그래. <laughs> 누가복음 10장 17절부터 읽겠어요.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귀신 잡는 해병이라는 말 들어봤죠?
네.
해병대가 귀신 잡는 거 봤어요?
아니요.
못 잡잖아요. 그러면 귀신들을 무당이 잡던가요?
못 잡아요.
그 무당들이 구슬하면 귀신 나가기도 하고 그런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근데 아니에요.
예, 속이는 겁니다.
네.
예. 귀신들이 무당들의 굿을 받고 숭배를 받는 겁니다.
네.
그리고 나가라 그러면 뭐라고 얘기해요? 귀신들이 정성이 부족해서 못 나가겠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계속해서 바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예. 그런데 유대 땅에 선생들이 있죠. 최고의 선생들이 서기관인데 이 서기관들은 가르치는 것은 도사예요. 지식적으로 전달하는 것은 도사인데 그 가르칠 때에 거기에서 능력과 권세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르치실 때는 그 말씀이 깊이도 있고 거기에서 권세가 나오고 다스리는 권세와 거기에 담겨져 있는 힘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권세와 능력이 나오는 거죠.
아멘.
그래 예수님이 다니면서 그런 권세와 능력을 행하니까 사람들이 놀라게 된 거죠.
네.
그런 중에 예수님이 12제자를 뽑죠. 12제자를 뽑고 그 뒤를 이어서 70명의 제자도 또 뽑아서 훈련해가지고 파송을 합니다.
이 제자들이 가서 하는 일이 뭘까요? 제자들이 가서 하는 일이 뭐예요?
복음 전파하고 네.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면 복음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복음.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하나님 말씀.
예.
기쁜 소식.
네. 기쁜 소식이라는 것은 복음의 의미이고, 복음의 내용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 믿기 바랍니다.
아멘.
이 내용을 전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큰 이 성전 건물을 남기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많은 제자들을 남긴 것도 아니고, 12제자를 가장 가까이 두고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는 70명의 제자를 이렇게 양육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들을 전도하는 일에 내보내요. 그래가지고 그들이 전도를 하는데, 그들이 전도하러 나갈 때 칼 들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총 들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귀신을 잡는 화염병을 들고 가는 것도 아니에요.
네.
야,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을 전하니까는 귀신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귀신 잡는 무당이 오는 것도 아니고 귀신 잡는 해병이 오는 것도 아닌데, 예수 이름을 전하니까는, 예수 복음을 전하니까는 보이지 않는 귀신들이 떠나가는 것을 봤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야, 이게 무슨 원리인가 하고 깜짝 놀라게 되죠. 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제자들이 전도한 다음에 와서 보고를 하죠. 아니, 우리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이 항복하는 것을 봤습니다. 어떻게 된 것입니까? 하고 예수님께 여쭈게 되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사단이 하늘에서 번개처럼 떨어지는 것을 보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사단이 하늘에서 떨어졌다. 예? 그러면 이 사단이 하늘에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하늘은 어디를 말할까요? 예. 공중을 말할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계신 곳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공중을 말하면 영어로 스카이라고 말을 해요. 창공, 공중은 스카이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계신 하늘은 헤븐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그런데 이 사단이 하나님의 회의에도 참석을 하고 하나님이 계신 곳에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권세가 있었어요. 이렇게 권세 있는 이 사단이 반역을 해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이 사람들에 대해서 늘 참소하고 대적하고 그런 짓거리를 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처소를 드나들던 권세를 박탈당하고 하늘에서 있을 곳을 뺏기고 추방당하게 됩니다. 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에 사단의 이러한 모든 권세가 다 빼앗기게 되고 그 사단은 이 무장을 해제당하는 이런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사단의 그 권세가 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게 됐다라고 예수님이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단이 떨어지는 것을 본 사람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예수님만 영적으로 보는 겁니다. 예, 아무도 볼 수가 없어요. 예수님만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사단이 권세를 잃고 하늘에서 떨어졌다. 예, 그래서 권세를 잃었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면 귀신들이 힘을 잃고 떠나간다. 예. 제자들이 그 이유를 알게 된 것입니다. 예. 제자들에게 어떤 힘이 있어서가 아니고 예수님이 그 왕의 권세로 사단의 세력들을 추방하고 제압을 했기 때문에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자 예수 권세에 의해서 사단의 세력들이 축출이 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차적으로 또 설명을 해주죠. 19절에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뱀과 전갈, 독사는 전부 사단의 세력을 의미하는데 이 사단의 세력을 밟아버릴 수 있도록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밟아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네. 우리 동네에도 보면은 뱀과 독사, 전갈, 사자에 당해가지고 쓰러진 사람이 많습니다. 여기서 뱀은 큰 뱀, 큰 구렁이를 의미하는데 큰 뱀이 잡아가지고 감아서 또아리를 틀고 이렇게 조이니까 꼼짝도 못하고 여기저기에 술 취해서 쓰러져 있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이고, 독사는 맹독 있잖아요. 독. 독사가 물어보면 그 독이 들어가서 중독되니까 그 꼼짝을 못하게 되고, 또 음침한 곳에 자다 보니 전갈이 나와가지고 쏴버리니까 전갈도 독 있잖아요. 전갈한테 쏘여서 또 그렇게 중독되고, 그리고 사자들이 그 날카로운 이빨로 물어버리니까 그 물려서 이제 쓰러져 가지고 꼼짝을 못하게 되고. 여러분 광야에 가면은 이렇게 뱀과 독사와 전갈과 사자가 있어요. 이곳에서 이렇게 물려가지고 쓰러뜨림을 당해 꼼짝도 못하고 있는 사람들. 예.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뱀과 독사, 전갈, 사자들이 사단의 권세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지금 나가 떨어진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예. 이곳이 광야예요. 광야. 광야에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에 우리들이 가가지고 복음을 전해서 그들을 건져내고, 그들의 손을 잡아서 일으켜주고, 그들을 따뜻한 방으로 데리고 와서 살려주고, 이런 것들이 전부 복음의 활동입니다.
아멘.
이런 활동을 통해서 죽어가는 사람을 살려내는 일을 하는 것이죠.
아멘.
왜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제자들은 확대하면 오늘날 교회를 제자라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제자예요. 제자.
네.
예수님의 제자.
네.
제자들에게 준 그 권능이 오늘날 교회에 그대로 주어진 거예요. 교회가 나가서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면 이렇게 잡혀있던 귀신들이 힘을 잃고 떠나가게 되고 그들이 살아서 돌아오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지금 이곳에 계속 예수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예. 여러분, 밥만 주고 떡만 주면 절대 사람 살려내지 못합니다. 밥만 주고 떡만 주면 밥충이 식충이 해갖고 죽이는 거야. 도와주는데 죽여요. 그런데 복음, 이 밥에다가 복음을 담아서 밥복음을 전해. 이걸 볶음밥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볶음밥이 성경에 있어요. 이 볶음밥, 밥에다 복음을 말고 복음을 섞고 복음을 비벼가지고 밥복음을 전하잖아. 그러면 밥만 먹는 게 아니고 뭐까지 먹어요?
복음.
예, 복음을 같이 밥하고 먹는 거야. 볶음밥. 예. 이렇게 볶음밥을 먹고 나면은 영혼이 살아나고 마음도 새 힘을 얻고 육신도 강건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이 없이 밥만 먹을 것만 받아가고 그러면 이 밥만 먹는 거잖아요. 육신만 건강해지고 영적으로는 도움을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러니까 여기에 진짜 잘 오신 거예요. 여기에는 뭐가 있어요? 볶음밥이 있는 거예요. 예. 그쵸? <laughs> 예. 예. 그리고 볶음밥이 날마다 바꿔. 예. 볶음밥이 날마다 이렇게 이 뭔가 이렇게 좀 달라지면서 볶음밥을 만들어 주니까 날마다 맛있잖아요. 예. 그런 이곳에 오신 여러분들은 참 잘 오신 곳입니다. 그런데 볶음밥 먹고 가도 돈 내라는 법이 없잖아. <laughs> 돈도 안 주는 공짜 밥인데 이 밥이 천상에서 내려온 밥이네. 예. 너무 비싸니까 돈을 안 받는 거예요. 예? 너무 고귀하니까 돈을 안 받고 그냥 주는 거라고요. 이러한 볶음밥을 날마다 먹으시고 여러분 영혼이 살고 마음이 살고 뼈골수까지 뇌세포까지 윤택해져서 영육간의 강건한 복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너희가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했더니 귀신이 떠나가더라. 그걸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자신이 예수 믿어 구원받아 천국의 생명책에 너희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예수 이름으로 세상에 축복받은 것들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가 구원받은 근본적인 그 이유로 기뻐하라. 예수 믿어서 구원받은 그것으로 기뻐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맛있는 볶음밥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하게 먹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밥을 먹는 자들 영원히 살고 마음에 새 힘을 얻고 육신도 강건해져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힘도 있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힘도 있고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는 힘도 있고 찬양하는 힘도 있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힘을 갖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기뻐 노래하며 즐거워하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인 새 생명의 삶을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 길을 가다가 우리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때에 하나님의 나라의 죽음의 문을 통과해서 생명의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볶음밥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네, 돈 안 받아요. 못 내요, 못 내. 너무 비싸서 못 내니까 <laughs> 우리가 하나님의 볶음밥을 드립니다. 네, 귀한 볶음밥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광야교회는 잡곡밥, 소고기 뭇국, 돼지고기 볶음, 돼지고기 볶음이 있습니다.
볶음밥이 아니고 잡곡밥이 나오네.
<laughs> 돼지고기 볶음, 오이, 부추 무침, 그리고 김치, 간식으로 두유와 바나나를 드립니다. 예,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 오셔서 하나님 일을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저 뒤에 늦게 오신 분들은 하나님을 안 하셨으니까 기도하고 드세요. <laughs> 더 많이 하고 드세요. <laughs> 네, 예, 잠깐 우리.